정말 근사한 안과, 오늘은 고혈압과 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과 전문의 의학박사 정근입니다. 반갑습니다. 고혈압, 혈압이 높으면 머리부터 아프기도 하고 또 뒷골이 땡기기도 하고 굉장히 힘들어요. 언제 어느 때 시한폭탄과 같은 혈압 문제, 눈에도 똑같습니다. 태양이 내리쬐는 태양의 장렬 속에서 선글라스를 꼭 낍시다. 자, 이렇게 고혈압이 있으면 심장부터 콩팥, 신장부터 심장부터 그리고 뇌부터 많은 문제를 발생할 수 있는데 그 중에 딱 보이는 것은 눈입니다. 눈. 고혈압 있는 분들한테 눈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 그죠? 우리 몸에 제일 중요한 부위가 어디죠? 심장, 뇌, 물론 맞습니다. 눈도 똑같이 중요하죠. 고혈압 있는 분들은 오늘 이 제 강의를 다 들으셔서 눈을 보호를 하시길 바랍니다. 고혈압 진단 기준은 다 정상은 혈압이 얼마죠? 120에서 80 사이죠. 그죠? 그래서 고혈압은 전 단계는 120에서 139, 이완기는 80에서 89 이렇게 1기 고혈압은 140 이상, 2기 고혈압은 160 이상 이렇게 혈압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나눠지죠. 뭐 여러 가지 증상들이 뭐 코피도 손발 저리기도 숨차고, 혈압이 높은 분들은 고혈압 진단 기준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항상 혈압을 재어보시고 눈도 같이 검사를 하시길 바랍니다. 고혈압, 전신 혈관 질환입니다. 혈압은 어디에죠? 혈관에 좁아져서 여러 가지 원인으로 그 혈관이, 그리고 혈관이 좁아지면서 혈압이 올라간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플라스틱 관에 압이 팽팽하면 빵빵하잖아요. 언제 터질지 모르는 거예요. 그게 고혈압입니다. 이렇게 동맥과 정맥, 정맥과 동맥은 혈관은 빨갛습니다. 이렇게 표시만 되어 있다 뿐이지 심장을 통해서 뇌, 그리고 심장, 콩팥, 그 다음에 눈, 눈입니다. 눈. 그죠? 전신 혈관 질환이 고혈압입니다. 그러니까 혈관에 온몸에 이상이 있는 부분이 질환이 고혈압이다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되겠죠. 혈관이 가는, 피가 가는 곳에는 모든 병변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출혈이 되거나 막히거나 그래서 영양 공급이 안 될 때 생기는 것이죠. 자, 고혈압은 저는 안과 의사인데요. <laughs> 내과 선생님께서 잘 하십니다. 혈압이 높으면은 내과, 순환기 내과에 가시면은 됩니다. 또 집 옆에는 또 내과 전문의 선생님들과 또 가정의학과 선생님, 또 일반 의사 선생님들 다 있으니까 혈압은 다 치료할 수가 있죠. 그래서 잦은 두통, 머리가 아파요. 혈압이 높은가? 또 코피, 충혈, 귀가 먹먹하다, 숨이 차다, 손발이 저리다, 손발이 붓는다, 피로하다, 잠이 안 온다, 불면증이다. 이럴 때는 고혈압 증상을 의심하고 내과로 먼저 가십시오. 고혈압 합병증을 보면은 뇌졸중, 치매, 눈에는 고혈압성 망막증, 출혈이나 막히거나 심장, 심근경색증. 심근경색이 심하면 어떻게 됩니까? 심장마비, 협심증 되죠. 신장, 단백뇨, 혈관, 많은 질환들이 고혈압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죠. 그래서 고혈압은 우리 몸의 전신의 혈관의 질환이다. 그래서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과를 집에 가는 것처럼 생각하면서 자주 검사를 하고 또 집에서는 혈압을 자주 체크를 해야 되겠죠. 이런 합병증이 문제입니다. 고혈압은 고혈압으로 인한 합병증 여러 가지가 있죠. 자, 고혈압과 눈, 망막병증을 볼까요? 본태 고혈압이 이 원인이다. 또 만성사구체 신염이란 콩팥이죠, 콩팥. 임신중독증, 다낭신장, 갈색 세포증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죠? 동정맥의 교차 소견, 무슨 말이냐면은 동맥과 동맥이 이렇게 있습니다. 좀 동맥은 선홍색, 정맥은 좀 진홍색, 자홍색이죠. 이 교차 부위에 혈압이 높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동맥의 혈압이 높으니까 동맥이 정맥을 콱 눌러버린 거예요. 눌러버리니까 정맥에서 혈관이 들어오다가 꽉 눌려지니까 수도 플라스틱 관이, 비닐관이 터져버린 거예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막혀버린 거예요. 그죠? 고혈압. 정맥이 막히는 것이죠. 그래서 망막에 출혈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이게 혈관들이 다 그냥 이제 죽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실버, 은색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또 copper, 구리선 모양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이렇게 혈관이 막히고 혈관이 좁아지고 이런 병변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혈압은 KW, 카스와 캐너 분류라고 이렇게 분류가 있습니다. 이 분류에 따라서 눈에도 4단계로 나눠지죠. 그래서 고혈압성 병변과 경화성 병변을 또 세이의 분류, 이렇게 여러 분류가 있는데, 고혈압의 분류를 눈을 통해서 망막의 혈관을 통해서 할 수 있죠. 우리 몸에서 혈관을 직접 볼 수 있는 곳이 어디죠? 망막입니다. 망막. 그래서 눈에 사진을 찰칵 찍죠. 찰칵 찍는 것은 망막의 혈관을 변환을 보는 거예요. 동맥과 정맥이 교차되는 부위, 동맥이 어떤 상태인가, 그죠? 이런 것을 보고 고혈압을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고혈압 망막증, 고혈압이 있으면은 혈관의 변화가 나타난다 했죠. 혈관을 직접 볼 수 있는 곳이 어디랬죠? 망막, 눈이 망막입니다. 망막, 이렇게 그 망막.
망막을 통해서 고혈압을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혈관이 점점 점점 변화오고 또 삼출물이 생기고 시신경이 붓고 혈관이 죽었고 막 그래요. 그래서 망막의 작은 혈관의 벽이 두꺼워지는 거예요. 고혈압 때문에. 혈관이 이렇게 탄탄하고 투명해야 되는데 두꺼워지고 그냥 아니 간이 좁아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혈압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게. 그러면은 피가 많이 안 통하게 되겠죠. 혈액이 감소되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또 혈관도 손상이 되면서 망막 전체에 피 공급이 적어지는 거예요. 수도관이 좁아지니까 이렇게 수도관이 넓어야 되는데 이렇게 넓어서 좁아지니까 피 공급이 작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망막에 혈액, 영양 공급이 안 되는 거죠. 망막의 조직에 손상이 오는 거죠. 왜? 혈관 공급이 안 되니까, 영양분을 못 받으니까, 그죠? 그래서 고혈압성 망막증이 진행하면서 나중에 혈액이 망막으로 누출이 됩니다. 그래서 심할 때는 황반에 출혈이 되면은 안 보이게 되는 거죠. 황반 이 부분에 출혈이 되면은 시력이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경증 고혈압의 치료를 오랫동안 하지 않으면은 혈관이 손상이 됩니다. 영구적으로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경증 고혈압 때부터 빨리 치료를 해서 혈관 손상이 안 되도록 치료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고혈압성 이제 긴급증을 보면은 혈압이 위험하게 높아지면은 망막 정맥이 확장돼서 뒤틀릴 수 있고, 심하면은 시신경이 이렇게 부풀어 오릅니다. 시신경이. 이게 혈관인데 동맥, 정맥이 있는데 동맥도 가늘어지고 정맥은 또 커지면서 그 경계 차이 커지고 또 황반부가 붓게 되고 이렇게 그러면서 혈관이 점점 정맥이 점점 커지죠. 이렇게. 그리고 나온 물질이 삼출물이 생기기도 하고 시신경이 또 창백해지면서 시신경이 붓고, 그렇게 고혈압 망막증은 무엇을 통해 볼 수 있을까요? 망막을 통해서 혈관을 직접 관찰할 수 있는 곳은 안과 망막 검사가 되겠습니다. 고혈압 망막의 치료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하죠. 혈압부터 치료해야 되겠죠. 고혈압. 고혈압 치료는 약을 드셔야 되겠죠. 내과에서. 그 외에도 이렇게 운동이라든지 몸무게를 또 줄여야 되겠죠. 또 채소를 많이 먹어야 된다든지. 안 드셔야 되는 건 뭐죠? 술, 삼겹살, 그죠? 이런 거 뭐, 담배, 또 이런 거 하면 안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혈압을 오랫동안 낮추는 거. 그죠? 이렇게 드물게 혈압이 심각해서 생명을 위협하는 경우는 즉시 치료합시다. 혈압.
시력을 보호할 수 있고 또 뇌졸중, 머리에 뇌졸중 오면 안 되겠죠. 심장부전, 콩팥, 심부전, 나중에는 심장마비도 발생할 수 있다. 그럼 합병증을 예방해서 어떻게 할까요? 운동, 몸무게 줄입시다. 음식도 좋은 음식을 드십시다. 쌀밥 좋을까요? 쌀밥 안 좋습니다. 술, 담배는 백해무익합니다. 백해무익. 술, 담배. 그죠? 그러니까 술, 담배는 백세 건강에 가장 안 좋은 것이죠. 그러니까 술, 담배. 이번 기회에 대한민국에 여러분 담배 끊으십시오. 그래야 오래 건강하게 삽니다. 술은 또 끊기 힘든데 그러면은 절주 한 잔 이하, 채소 잔만 드실 수 있도록 하면 좋죠. 그래서 고혈압, 망막, 혈압은 생명에 지장이 있지만 망막에 문제가 생기면은 눈이 실명합니다. 이렇게 고혈압성 망막증을 4개의 군으로 나누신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1군, 2군, 3군, 4군 점점점 심해지죠. 그죠? 1군은 동맥이, 세 동맥이 좁아지는 거예요. 혈관벽이 두터워지면서. 그죠? 그 다음에 2군은 이런 경화현상, 혈관에 딱딱해지면서 이렇게 경화 현상이 점점 뚜렷해지는 거죠. 3군에서는 혈액 공급이 잘 안 되고 하니까 망막이 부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피가 터지면서 출혈이 나와요. 3군. 4군은 시신경이 부어버립니다. 시력이 안 나오는 거예요. 울혈유두랑은 시신경이 이렇게 붓는 거죠. 시신경이. 4군. 그래서 고혈압성 망막증은 그레이드 1, 2, 3, 4. 1, 2까지는 회복이 다시 가역성으로 정상으로 돌아오시는데 3, 4로 넘어가면은 정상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혈압이 처음 초기 때 빨리 치료하는 것이 좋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고혈압의 특징적인 증상은 이 가늘게 되어 있는 조금 더 선홍색이 동맥이에요. 진하게 자홍색으로 진한 색이 되어 있는 것이 정맥입니다. 정맥. 그죠? 동맥이 있는 부분이 좁아지고 동맥이 좁아지는 거예요. 혈관이 이렇게 동맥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좁아져서 이렇게 좁아지는 거예요. 이게 협착. 이게 고혈압의 첫 번째 증상입니다. 혈관이 좁아진다. 혈관이 전체 벽은 잘 모르는데 안에 내벽이, 내 공간이 좁아지는 거예요. 혈관벽이 두터워지면서. 그리고 동맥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정맥이 탁 끊겼죠. 이렇게. 그죠? 이게 동정맥 교차 현상이에요. 동정맥. AV crossing.
A는 artery, 동맥, vein은 정맥. 이렇게 동정맥 교차 현상이 지금 이게 발생해 있죠. 동맥이 지나가니까 혈압이 높아서 누르니까 정맥에 혈관이 들어오다가 탁 끊겨버린 거야. 그럼 여기서 혈관이 동정맥이 커져버린 거야. 그러면서 피가 자꾸 모이면은 이게서 펑 터지는 것이 출혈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혈관 질환은 평소에 큰 문제가 없다가 어느 순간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하면서 혈관이 터져버렸을 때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자, 다음은 경화성 변화. 이렇게 동맥인데 이렇게 보면 동맥이 좁아지는 거예요. 딱딱하게 굳어져요. 이렇게 점점 굳어지면서 또 이게 구리선으로 바뀌기도 하고 흰선으로 바뀌기도 하죠. 혈관이 굳어졌다. 동맥경화, 고혈압에서 같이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또 심해지니까 혈관 내부가 반사가 되는데 이렇게 좁아지면서 구리선 모양으로, 나중에는 흰색으로 은색 실버 모양으로 이렇게 혈관이 좁아지고 한 가운데 선이 보이는 거예요. 가운데 선이 구리선, 은선, 그죠? 이렇게 되면은 혈관이 좁아졌다. 그죠? 그래서 1, 2, 3, 4, 5까지 나와 있는데 이렇게 혈관의 고혈압에서는 혈관의 변화가 생긴다. 그죠? 그죠? 이렇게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되고 압력에 의해서 동맥과 정맥, 이거는 좀 선홍색으로 보이는 것이 동맥이고 진하게 보이는 것이 정맥입니다. 정맥, 이렇게 정맥이 많이 커져 있는 거예요. 동맥 크기와 정맥 크기가 더 벌어지는 거예요. 그죠? 이게 벌어지면서 혈압이, 고혈압이 점점 심해졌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혈관에 구리선, 은선 이렇게 가운데 선이 구리선처럼 보이거나 또 희게 혈관이 변하면은 아, 고혈압이 점점 진행했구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AV crossing, 좀 전에 말씀하신 소동맥, 동맥이 이렇게 시신경에서 동맥이 이렇게 지나가서 동맥이 구부러지는 거예요. 또 이게 동맥이 꾸불꾸불해집니다. 꾸불꾸불해지면서 지나가면서 이 압이 높으니까, 동맥에 압이 높으니까, 혈압이 높으니까 힘이 세니까 이 정맥이 지나가다 못 지나가는 거야. 다 끊겨버려요. 이렇게 정맥이 이렇게 피가 가야 되는데 못 가죠. 그러면 정맥이 펑 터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부분도 동맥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정맥이 끊겨버리죠. 이렇게.
AV, artery, vein, 즉 동맥과 정맥이 교차되는 부위가 막혀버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도 동맥이 지나가고 정맥이 지나가는 부위에 정맥이 구부러지고 끊기는 것. AV, artery, vein, 동맥, 정맥이 crossing되는 교차 모양의 변화가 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정맥이 피가 다시 안 돌아오니까 펑 터지면은 망막 출혈이 발생하는 거죠. 망막 분지 정맥 폐쇄증. 그죠? 고혈압에서는 망막에 이렇게 면화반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렇게 면화반, exudate라고 단백질 물질이 침착되어져서 이렇게 변화가 생기고 남아있는 거예요. 이렇게 출혈이 먼저 발생하고 또 이렇게 흡수되고 나면은 이렇게 단백질 찌꺼기가 남아있거나 또 단백질이 나와서 이렇게 고여 있는 경우, 그리고 동맥류가 발생하기도 하고, 이런 삼출물이 흡수되거나 찌꺼기가 망막에 있으면은 아주 깨끗하지 안 하겠죠. 그리고 이 부분에 혈관이 막히니까 새로운 혈관, 신생혈관이 또 생기는 거예요. 신생혈관. 신생혈관은 약화됐죠. 약한 혈관이다. 터지버립니다. 터지면 어떻게 되죠? 출혈이 발생하죠. 출혈이 발생하면 어떻게 될까요? 시력이 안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면화반, 면화반은 면화가 솜털처럼 되어 있죠. 이렇게 희게 약간 노란색을 띠면서 전체적으로 단백질 물질들이 이렇게 확 퍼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망막이 중심이고 출혈이 되어 있고 면화반이 되어 있죠. 이렇게 출혈하고, 이렇게 고혈압은 혈관의 변화로 혈관에 있는 단백질 출혈이 피가 나와서 고이는 것. 악성 고혈압, 고혈압이 아주 심한 경우가 있어요. 이 혈압이. 그때는 이렇게 망막이 떨어져 버리는, 망막이 분리되어 버리는 거예요. 보일까요? 안 보이게 되겠죠. 망막이 떨어져 버립니다. 그죠? 악성 고혈압은 망막에 심한 장애가 발생하여서 시력이 떨어질 수 있다. 자, 악성 고혈압 사군에서는 시신경이 부어버려요. 시신경이. 시신경이 부으면 시력이 잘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시력이 안 나오죠. 동맥, 정맥이 돼서 들어오다가 전체적으로 부어서 시신경이 울혈유두. 그죠? 시신경을 통해서 눈의 모든 정보들이 머리 안에 내로 들어가는데 이게 부어버린 거예요. 부종. 잘 안 보이겠죠? 그래서 악성 고혈압 사고는 시신경이 부었다.
고혈압 4군 굉장히 심각하죠. 이럴 때는 집중 치료가 필요합니다. 울혈 유두, 시신경이 부었다 할 때는 아, 큰일 났구나. 빨리 운동도 하고 혈압약도 먹고 치료를 잘 해야 되겠구나. 어떻게 되겠습니까? 의사 선생님의 말을 잘 들어야 되겠죠. 의사 시키는 대로 하면은 오래 삽니다. 의사 본인이 하는 대로 하면은 빨리 죽고, 의사가 시키는 대로 하면 오래 사는 거예요. 환자 여러분들은 주치의 선생님 시키는 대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고혈압성 망막증을 그레이드 1에서 4로 나눈 거예요. 그죠? 그레이드 1 혈관이 좁아지고, 2 동맥과 정맥이 교차하는 부위가 막히는 부위, 그죠? 그레이드 3 전체적으로 눈에 출혈, 삼출물. 그레이드 4는 시신경에 부어버린 울혈 유두. 이렇게 고혈압성 망막증을 그레이드 1에서 4로 나누는데 1, 2는 가역적 변화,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3, 4로 가면은 정상대로 안 돌아와요. 그래서 1, 2 때 제대로 잘 치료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4는 잘못하면 언제 시한폭탄이 터져서 뇌출혈, 뇌졸중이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혈압성 망막증은 내과 플러스 안과에 가셔서 정기적 검사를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꼭 해야 됩니다. 우리 몸에서 혈관을 직접 볼 수 있는 곳은 어딜까요? 눈, 망막, 이렇게 망막입니다. 망막. 이 망막을, 혈관을 직접 볼 수 있으니까 고혈압, 당뇨, 동맥경화증 있는 분들은 꼭 안과에 가셔서 혈관을 직접 검사를 해보면은 본인의 혈관 상태가 어떤한가, 고혈압이 심한가, 출혈이 있는가, 시신경이 부었는가, 삼출물이 있는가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혈압, 당뇨 있는 분들은 안과에 가셔서 망막 검사를 꼭 하시고, 심장에 이상이 있는 분들도 안과에 가셔서 망막 검사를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혈관을 볼 수 있는 곳, 눈, 안과, 망막입니다. 망막. 안과에 가면은 그냥 옛날에는 의사 선생님께서 직접 눈을 들여다보아서 했는데 지금은 워낙 최신 기계들이 있어서 사진만 찰칵 찍으면은 망막 전체가 다 보입니다. 전에는 망막 일부분만 보이는데 요새는 전체가 다 보이는 거예요. 그곳에서 혈관을 검사를 하면은 혈관에 어떤 이상이 있는지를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시신경인 거예요. 눈의 중심 황반입니다. 황반. 동맥이 이렇게 선홍색으로 가고 있죠. 정맥이 이렇게 가고 있죠. 이 부분에 면화반 이렇게 여러 가지 단백질 물질이 나와서 이렇게 솜털처럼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이것을 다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이 황반. 황반이 눈이 중심이다. 시신경, 정맥, 동맥, 면화반. 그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동정맥 교차 부위, 동정맥 교차 부위를 보면은 동맥과 정맥이 교차되어 있는 부위를 보면은 눈이 어떤 상태, 혈관의 상태를 알 수가 있습니다. 동맥, 정맥 교차 부위, 동맥이 혈압이 높으면 정맥이 잘 안 빠져나오죠, 그죠? 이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고혈압 환자가 안과를 방문해야 하는 주기, 얼마 만에 한 번씩 올까요? 실명까지 이르는 3대 안질환은 당뇨, 녹내장, 황반변성이 있는데 고혈압도 역시 또 이 다음 질환에 포함되죠. 그래서 고혈압 환자는 얼마 만에 갈까요? 6개월에서 1년에 한 번씩 안과 검사를 하면 좋습니다. 그죠? 고혈압 진단을 받았다. 내과에 매달 가면서 혈압을 재면서 건강에 대해서 말씀을 듣고, 안과는 6개월에서 1년 사이에 망막 검사를 하여서 혈압의 변화 뭘까요? 혈관에 어떤 변성이 나타나는가? 망막 검사의 사진을 찍으면 다 나옵니다. 산동제를 넣고 검사를 하면은 망막 주변까지 볼 수 있는데, 최근에는 워낙 안과 기계가 좋아져서 산동제 안 넣고도 요새는 안저 촬영, 또 심한 경우에서는 형광 안저 혈관 조영술을 하면은 더 정밀하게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3대 안질환 뭐죠? 당뇨병. 당뇨병 있는 분들 안과에 자주 오셔야 돼요. 황반변성, 이건 햇빛을 많이 보거나 나이가 드신 분들. 지금은 녹내장 환자들이 많습니다. 요즘. 지금 왜 그러냐? 오래 살면서 많은 나이 드신 분들이 많으니까 녹내장은 시간이 지나면서 시신경병이 녹내장이거든요. 그래서 전부 다 대부분 망막에 이상이 있어서 다 나타나는 거예요. 눈의 질환들은. 왜? 백내장이나 각막이나 이런 부분은 수술해서 치료가 가능한데 망막 시신경은 치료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 고혈압 환자들은 1년에 한 번 내지 두 번 안과로 오십시오. 꼭 검사를 하십시오. 집 주변, 직장 가까운 안과에 가셔서 짧은 시간 안에 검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고혈압이 조절되면은 이런 망막변성이 다시 돌아오나요? 고혈압 검사를 진단을 받았으면 안과에서 망막의상을 검사를 받습니다. 3군까지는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는데 1군, 2군까지는 대부분 이제 혈압 조절이 많이 돌아오는 3군도 돌아올 수도 있고 안 돌아올 수도 있고, 그죠? 이래서 예방이 가능합니다. 시력자. 1년에 1, 2회 안과 검사가 필요하고 3, 4군으로 넘어가면은 잘 돌아오지 않죠. 4군까지 가면 위험하죠. 시신경이 부어버렸다면.
그래서 시력이 급격히 떨어지면은 안과에 즉시 방문하자. 시력. 눈은 시력입니다. 시력. 시력을 가지고 눈이 안 보인다 하면은 눈에 문제가 생긴다. 눈이 잘 보인다 하면은 어느 정도 유지를 잘 하고 있다. 눈의 건강의 척도는 시력입니다. 그런데 시력은 오른쪽, 왼쪽 항상 비교를 해 보십시오. 한 번씩. 본인이 두 눈 뜨고 있으니까 어느 쪽이 나쁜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한 눈씩 비교를 해보면은 본인의 눈이 얼마만큼 나쁜지 안 나쁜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과에서 가장 중요한 바로메타 뭐죠? 시력, 시력입니다. 시력. 눈이 침침하면은 바로 즉시 안과로 가셔서 검사를 해야 되죠. 그럼 고혈압, 당뇨, 동맥경화증 있는 분들은 1년에 한 번 내지 두 번씩 안과에 가서 망막 정밀 검사를 꼭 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혈관이 동맥이 좁아지고 동맥이 경화 현상이 발생되면서 망막이 부어오르고 출혈이 되고 삼출물도 생기고 시신경이 부어버린다. 그죠? 전신철량, 안구구백량, 고혈압과 눈망막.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고혈압은 약을 드시면은 혈압이 떨어지게 되겠죠. 120 이하로. 운동, 그 다음에 채식, 그리고 지방질이 많은 음식은 드시지 않는 것이 좋겠고, 그러면서 한 번씩 안과에 가셔서 눈 검사를 하여서 전신철량, 안구구백량, 혈압은 나중에 조절되는데 눈이 안 보입니다. 큰일 났잖아요. 그래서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꼭 1년에 한 번 내지 두 번씩 안과에 가셔서 망막 검사를 해보시기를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40년 된 안과의사 정근입니다. 고맙습니다.